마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먼저 마가복음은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시작한 마가복음은 그동안 예수님의 행적을 중심으로 전개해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 성령에게 이끌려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일, 바닷가를 거니시던 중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님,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각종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주셨던 일, 씨 뿌리는 비유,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천국의 비밀을 가르쳤던 예수님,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10,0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던 예수님, 갈릴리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마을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셨던 예수님, 이 모든 모든 일들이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즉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쓰여진 복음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행적들을 통해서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궁금하게 생각했습니다. 놀라운 기적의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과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지만 불과 얼마 되지 않았을 때만 하더라도 예수라는 존재는 사람들에게 각인되지 못했습니다. 나사렛 깡촌의 이름 없는 청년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을 가볍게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움직이기만 하더라도 그 뒤를 따라서 수천, 수만 명의 사람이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에 도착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여러 마을을 나가서 다니시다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길에 멈춰 서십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을 향해서 묻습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예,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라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누구라고 생각해? 그때 수제자인 베드로가 불쑥 나서서 대답하지요. 예, 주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은 아무에게도 이 사실을 말하지 말라고 당부하셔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인데요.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빌립보 가이사랴는 유대의 가장 북쪽 변방 지역인 갈릴리와 시리아의 그 국경 지역에 있습니다. 갈릴리로부터 북쪽으로 40.8km가 떨어져 있습니다. 이 지역은 1세기까지 헬라의 팬이라는 신을 섬기던 곳입니다. 또 헤롯이 로마 황제를 기념하여서 웅장한 대리석 신전을 지어서 바쳤던 곳이기도 합니다. 즉 이곳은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로마 황제가 곧 신이라고 선언된 곳이라고 말할 수 있죠. 역설적이게도 예수님은 바로 이곳에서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해서 지금 물으시고 계시는 거예요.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돌아다니시다가 갑자기 예수님께서 길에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디에서 물으셨다고요? 길에서. 마가복음을 가리켜 길 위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에서 길이라는 단어가 16번 정도 사용이 됩니다. 마가복음에서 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표를 향해 움직여 나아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길은 결국 십자가의 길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길은 초대교회를 지칭하기도 하고 제자들은 그 길을 따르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사람은 누구나가 길을 걷습니다. 하나님에게 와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다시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길 때까지 항상 길을 걸어가는 것이 삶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말하죠. 우리는 하나님을 인생의 길에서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곳도 우리가 걷고 있는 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어떠한 환경 속에 있더라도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결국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바로 삶의 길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길에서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목적지를 향해 가는 길이지 영원히 안주할 목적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이 영원히 머물 것인 양 착각을 합니다. 걷지 않고 그냥 앉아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줄 알지요. 죽으면 끝인 줄 압니다. 그래서 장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치 하루살이처럼 살다가 가는 인생처럼 살아갑니다. 그래서 쾌락이 인생의 목표이고 전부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른 아침부터 바쁘게 길을 갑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는지 어디쯤 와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방황하고 목적도 없이 정처 없이 걷기만 합니다. 그리고는 일이 끝나면 피곤함을 달래기 위해서 술 한 잔을 기울이다가 집에 돌아와서는 피곤해서 골아 떨어지지요. 이와 같은 생활이 거의 반복됩니다. 자신이 걷는 길이 목적지를 향해서 제대로 가고 있는지조차 점검하지 못하고 무작정 걷고 또 걷고 또 걷습니다. 공자는 아침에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한이 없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우리 주변에서 이런 말을 듣기가 참 어렵지요. 들리는 소리는 그저 돈만 벌면 된다. 돈만 벌면 위대한 사람이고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라는 소리만 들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학생들이나 젊은이들이 연예인을 꿈꾸고 운동선수를 희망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최대 관심사는 어떻게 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입니다. 스타가 되어서 돈을 많이 벌어 떵떵거리며 살아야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도 크게 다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옳은 길을 가리켜서 정도라고 하고 올바르지 않은 길을 사도라고 합니다. 큰 길을 대도라고 하고 작은 길을 소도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가야 할 정도와 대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길과 길이 있고 가지 말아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가야 할 길을 안 가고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갈 때에는 결국 낭패를 보고 망할 수밖에 없겠지요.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별들이 서로 충돌하지 않고 질서정연한 조화의 체계를 유지하는 것은 저마다의 그 궤도를 벗어나지 않고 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질서는 자신이 가야 할 정도를 가는 겁니다. 반대로 혼돈은 자기가 가야 할 옳은 길이 막혀서 가야 할 정도를 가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길입니다. 진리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 자유의 길, 사랑의 길, 평화의 길, 구원의 길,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길을 따랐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지금도 따르고 있고 앞으로도 따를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앞에는 길이 있습니다. 크고 높고 밝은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옳은 길을 자각하고 그것을 수련하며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은 인생의 옳은 길을 바로 깨닫고 바로 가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항상 바르고 옳은 길만을 가는 것은 아니겠지요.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하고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처럼 인생은 부단한 선택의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산다는 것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선택과 그 결과에 대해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에는 길에 대한 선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다는 것은 바로 나의 길을 가는 겁니다. 나의 길을 누가 대신해서 걸어줄 수는 없지요. 나의 삶, 나의 생명은 유일합니다. 나의 삶은 일회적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두 번 살 수 없고 두 번 죽을 수 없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인생을 거듭거듭 여러 번 살고 죽는다면 우리의 생명이 그렇게 소중하지도 존엄하게 느껴지지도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옳은 길을 제대로 가고 계시나요? 언제나 이 물음을 스스로 해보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지 아닌지 스스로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길과 진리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죽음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바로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졌던 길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는 진리의 길인 거죠. 이 진리의 길을 걸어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집사 빌립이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어갈 때에도 그 무리들 가운데 함께 했었고 그 장면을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두 이단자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모두 다 잡아서 척결하는 것만이 그의 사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느 날과 마찬가지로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다메섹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길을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그에게 비칩니다. 놀라서 땅에 엎드려졌는데 누군가가 사울에게 말을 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놀란 사울은 두려워하면서 조그만 소리로 대답하지요. 주여, 누구십니까? 도대체 누구십니까? 그러자 또 소리가 들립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은 놀라서 뒤로 자빠질 뻔하지요. 사울은 예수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자라고 생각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 잡아야 된다고, 다 죽여야 된다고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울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것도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길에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이 사건으로 사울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이 변화됩니다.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삶의 길에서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분이시죠. 여러분의 과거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 예수님을 만났는지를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그 예수님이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길에서 오늘도 만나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평탄한 길이든 아니면 너무 힘들어서 당장이라도 주저앉고 싶은 길이든지 간에 바로 그 길 위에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구원이신 예수님, 평화의 예수님을 온전히 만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처럼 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으셨습니다. 제자들의 대답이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것이 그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는 지식과 생각이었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아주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은 했지만 단지 훌륭한 사람 중에 한 사람 정도로 여겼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생각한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라는 차원을 넘어서지를 못했습니다. 오늘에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압니다. 주로 소크라테스, 석가모니, 또 공자와 함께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정도로 여깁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지요. 인류를 그리고 나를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이 궁금하셨던가 봅니다. 3년의 세월을 함께 먹고 자면서 같이 생활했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빠짐없이 지켜보고 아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진정 예수님은 3년 동안 제자들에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몸으로 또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을 묻습니다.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을 하죠. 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메시아, 구원자입니다. 라는 고백이죠. 이 고백은 최초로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올바로 밝혀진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3년의 세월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다고 봅니다. 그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신 모든 교육의 초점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아보는 데 있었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게 하려고 그동안 그들의 눈먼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귀머거리를 듣게 하셨고 그들의 중풍병을 낫게 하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오는 유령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입니다라는 것은 주는 구세주입니다라는 고백이지요. 즉 예수님은 인류가 그토록 기다려온 메시아, 구세주라는 겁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그냥 신뢰하고 따르는 선생님일 뿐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생각과 별반 다르지 않는 생각을 제자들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변화이지요.
항상 자신들과 함께 계셨고 이끌어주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구세주라는 사실을 드디어 깨닫게 된 겁니다. 지금 베드로는 참으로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며 힘들고 어려울 때 용기와 희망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여러분은 그리스도라고 믿어지십니까? 단지 내가 힘들 때 힘이 되는 존재, 어려울 때 기대고 싶은 존재가 아니라 진정 나를 구원하시는 메시아라고, 나의 영원한 구원이라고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입니다라는 고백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때마다 날마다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은 그를 칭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에서 바요나 시몬아, 너는 행복하다. 네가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아본다는 것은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첫 번째 요소입니다. 즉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아보는 것 자체가 행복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고 추구하지만 참 진리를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억압과 감옥에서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참 자유와 행복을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은 가장 큰 깨달음입니다. 대단한 발견이며 가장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은 이 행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깨닫고 믿으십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이 호수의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셨을 때 도대체 이분은 누구시기에 바람과 호수까지 복종하는가 라면서 너무나도 놀라며 궁금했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인생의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시는 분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고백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리고 말씀을 많이 안다 하더라도 소용이 없잖아요. 주님은 우리에게 다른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큰 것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단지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듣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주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생명이 되시고 나를 인도하시며 나의 전부가 되시는 구원자라는 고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어쩌면 그동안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세상에 가려지거나 흐려졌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져서 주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이 사순절 셋째 주간을 맞이하고 있지요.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과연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세상과 다른 사람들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바로 여러분에게 지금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바라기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삶의 해결자이시고 나의 참 주인이십니다. 라는 진실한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